안녕하세요. 텍스살롱의 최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경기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중국의 부동산 개발업체인 헝다그룹이 파산을 하네마네 말이 많습니다. 중국의 경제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율은 29에서 30%에 이른다고 합니다. 미국의 경우가 17% 정도라고 하니 미국에 비해 중국이 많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흔히 부동산의 경우 경기 부양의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그만큼 단기간에 일자리가 많이 생기고 또 투자이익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도 경기가 침체할 때마다 부동산, 특히 건설을 통한 경기 부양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를 한 경우가 많고, 코로나 사태 이후 2배가량 오른 부동산 가격을 생각한다면 문제점이 만만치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이 전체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게 되면 거품이 발생하게 되고 점점 경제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그러므로 부동산으로 경기를 부양시키는 것에도 한계가 있어야 하고 한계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 한계라는 것은 부동산을 감당할 수 있는 경제 주체들의 한계 경제 역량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투자든 수익 대비 비용이 커지게 되면 손실이 발생하게 되고 자산가치보다 부채가 더 크게 되면 파산으로 가게 됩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계를 벗어난 손실이 발생하거나 소유한 부동산의 가치보다 부채가 크게 되고 이자를 포함한 비용을 감당할 능력을 초과하게 되면 부동산 버블이 붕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버블의 붕괴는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보통입니다. 왜냐하면 다수의 관계자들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리먼 브러더스 사태도 마찬가지였죠. 리먼 브러더스 사태로 인해서 외환위기가 발생한 것은 부동산 투자회사들의 연쇄부도에 따른 결과였습니다. 중국의 헝다그룹의 위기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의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의 경우 부동산을 담보로 은행 대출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60%의 부동산 담보대출을 받은 사람의 부동산 가격이 10억이라고 하면 이 사람은 6억 원에 대한 이자를 부담하여야 합니다. 부동산 임대 수입이나 다른 소득으로 이자를 부담할 수 있는 경우에는 이 사람의 경우는 계속 부동산을 유지하면서 부동산 가격 상승의 효과나 임대소득이라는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의 부동산에서 임대소득이 발생하지 않거나 이자가 급격히 상승하거나 개인적인 사유로 부채에 대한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게 되면 부동산을 처분하여 청산 단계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부동산 소유자의 개인적인 문제로 발생하는 파산은 경제에서 늘 발생할 수 있고 평상시라면 은행은 대부분의 채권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경우는 사회 전체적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동시다발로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면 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국가적인 영끌이나 묻지마 투자 광풍이 문제가 큰 것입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부동산 투자에 뛰어들어 계속 버블이 커지게 되면 언젠가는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위와 같은 문제에 부딪히게 되고, 이 경우는 그 원인이 개인의 급격한 신용의 하락 문제이기보다는 주로 부동산 가격의 하락이 원인일 경우가 큽니다. 즉 버블의 붕괴인 것이죠. 부동산 가격 자체가 전반적으로 하락하여 많은 부동산들이 깡통 부동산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대출을 발생시킨 은행, 즉 금융기관들의 부실채권이 발생하게 됩니다. 정상적인 국가 경제하에서 한두 개 금융기관의 문제라면 국가가 그 부실을 떠안고 국유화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은행들에서 동시다발로 부실채권이 발생하게 되면 국가도 감당하기가 어렵게 되고 결국 국가 디폴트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경험했던 IMF 사태이고 미국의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촉발된 외환위기 사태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부동산 또한 코로나 사태로 인한 유동성의 폭발적인 증가로 부동산에 강한 버블이 발생되고 있고, 이 버블이 언제 터질지 크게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버블이 터지게 되는 트리거는 우리가 절실히 바라는 부동산 가격의 하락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므로 부동산이 하락하더라도 갑작스러운 하락이 아니라 점진적인 하락이 되어야 하고 시장도 안정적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금리 인상이나 환율 상승, 물가 상승, 경기 불황 등의 상황으로 일단 하락으로 방향이 잡히게 되면 부동산 시장이 바잉 패닉에 빠질 때처럼 이번에는 셀링 패닉에 빠질 가능성이 더 커 보이기도 합니다. 지금의 추가적인 부동산 가격의 상승은 어쩌면 버블 붕괴로 가기 위한 불가피한 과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부동산으로 경기 부양을 하는 것이나 부동산 시장의 확장도 반드시 그 한계점을 지켜야 하는 것이고, 그 한계를 지키지 못하면 파국은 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떠한 경제위기 하에서도 자신의 경제적 능력과 한계를 잘 알고 대처한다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위기를 반전시켜 자신의 부를 확대시킬 수 있는 기회로 만들 수 있다는 것도 잘 알고 계셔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텍스살롱의 최세무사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